안녕하세요. 해오른 다육의 해오린입니다. 지금 냉해 현장에 지금 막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 하우스의 냉해 현장을 오늘은 내 짝꿍 찐님이 방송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오른 다육의 찐입니다. 저희가 지금 하우스에 방문하였는데요. 하우스에서 냉해를 입었다는 지인분의 말씀을 듣고 저희가 지금 새벽 시간인데 도착하여서 보니까 생각보다 그래도 저희가 생각했던 건 정말 많은 냉해 피해가 거의 90%가 되지 않았을까 염려와 걱정을 하였거든요. 근데 많기는 많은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마음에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수연이에요. 제가 천천히 한번 냉해를 입은 저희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냉해를 많이 입었다가 동풍기의 온도를 좀 높여 놓으니까 녹은 것 같거든요. 해동이 되면서 아이들이 살아나는 아이도 있고요. 아직까지 힘겹게 누워있는 아이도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의 에오니엄 속이나 염자, 흑법사, 지금 저희 대품 이 아이가 많이 냉해를 입었다가 조금 풀린 듯 합니다. 목대는 살아있고요. 잎장들이 많이 얼은 흔적이 보이죠. 지금 많이 풀려가고 있는 것 같고요. 염자가 이렇게 보이십니까? 염자가 이렇게 많이 얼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염자는 괜찮고요. 이렇게 약한 아이들이 돌출되어 보이네요. 이건 염자금. 냉해를 심하게 입었습니다. 우주목이 이렇게 힘을 잃고 쓰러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냉해를 입은 에어니엄 속 아이들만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천우엽 변경도 냉해를 심하게 입었고요.
라울도 살짝 겉으로 냉해를 입었는데 또 심하게 입은 아이들도 있고, 라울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약해도 한번 입어서 다시 회복되는 아이들이었는데 지금 냉해를 입고 투명한 잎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랑무가 이렇게 앙상한 가지처럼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게 냉해의 흔적이고요. 그리고 대품 염자가 있었는데 대품 염자도 이렇게 냉해를 입고 가지가 많이 아래로 처져 있습니다. 회생 가능한지는 더 지켜볼 거고요. 아이들을 어떤 조치를 취하기보다는 조금 온도를 올려놓고 더 기간을 두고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것이 더 바른 방법인 것 같아서, 왜냐면 목대랑 성장점 가운데랑 살아있는 아이들이 있기에 목대를 건드리지 않고요. 뿌리는 건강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대로 지켜보려고 합니다. 아무리 대품이라 하여도 이렇게 약한 아이들이 있네요. 저희가 이렇게 심한 냉해를 입어보긴 처음이고요. 이렇게 하우스에 걸어놓은 라울도 잎장들이 다 얼어서, 하지만 목대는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세히 보면 가운데 성장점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아서 이대로 잘 지켜본다면 아이들이 회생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목대도 괜찮고 성장점도 파란 잎이 그대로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극심한 냉해는 처음인데 이 아이들이 또 어떻게 회복되는지 어떻게 재생되는지 저희가 또 영상으로 찍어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